요거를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잘라주세요.
음.
네.
아, 이게 쉽지 않죠?
네.
뼈가 있어.
반건조가 돼 있어가지고 또 더 그런
어.
맞아요.
것 같아요.
제가 힘밖에 없기 때문에 잘 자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먹기 좋은 토막을 내요. 이렇게.
네.
아, 손질이 이렇게 다 돼서 자르기만 하면 되니까
그쵸? 자르기만 하면 되죠.
그러니까.
어.
굉장히 편하게 나오죠.
이건 저도 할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이야. 대신에 잘 드는 칼을 준비할 필요는 있겠네요.
아.
그쵸?
그렇죠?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네.
그다음에 요 대가리는 저는 사실은 요 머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국물 내고 요거 이렇게 뼈 발라 먹어요.
어.
아.
그래서 요 같이 준비하는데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넣고 요것도 이제 밑간을 한번 해야 됩니다.
음.
네.
어떻게 밑간을 해야 되면 사실 여기 반건조는 밑간이 필요 없을 정도로 비린맛이 덜하긴 하지만 요게 탕에 들어갔을 때는 국물을 빼먹기 때문에 요 맛술을요 요렇게 넣어서 밑간을 좀 해주시고요.
음.
그다음에 감칠맛을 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게 국간장이에요.
국간장.
국간장으로 요렇게 넣고 밑간을 먼저 합니다. 자, 요렇게 먼저 준비를 해놓으시고요.
네.
자, 그다음에는 요거는 한 밑간을 해서 어느 정도 넣느냐, 한 30분 정도만 이렇게 두면 괜찮아요.
어.
그러고 난 다음에는 제가 잠깐 조기 좀 갔다 올까요?
네.
물을 조금 넣고 올게요.
네.
음. 이 그냥 탕 끓인 것보다 밑간을 하면은 먹을 때 다 간이 돼가지고
어.
그렇죠.
좋긴 해요, 보면은.
훨씬 맛있죠.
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우럭을 탕으로 끓일 때는 가장 넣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바로 요 무예요.
무
그렇죠? 요
시원한 맛 내주죠.
시원하고 단맛도 좀 나지 않나요?
시원한 맛을 무를 하는데 지금이 여름철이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무가 사실 살짝 단맛이 좀 덜해요.
아.
그렇죠?
아.
그래도 무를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넣어주세요.
네.
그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는 그러면 단맛이 덜하니 무를 요것만 하면은 단맛이 덜하니까 조금 단맛을 끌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뭘 넣느냐? 바로 요거 넣습니다. 요거 뭔지 아세요? 요 무말랭이에요.
무말랭이.
아, 무말랭이 또 넣어요?
네, 요거는 뭐냐면 작년 겨울에 굉장히 달달한 무를 제가 직접 말려놓은 거예요.
음.
그쵸?
겨울무니까.
그러니까 요게 국물이 얼마나 잘 나오겠어요. 그래서 요걸
네.
예.
준비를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냄비에다가
아, 여름에 이제 뭇국 끓이거나 할 때는 겨울에는 무말랭이 넣으면 진짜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단맛이 확 올라오겠네요,
네.
맞아.
무말랭이가 감칠맛까지 또 내준다 그래가지고
정말. 맞아요.
예.
이게 또 그냥 무랑 좀 다르다 그러대요. 예.
어.
그래서 일단 무말랭이는 요거는 물에다가 한번 슬쩍만 헹군 다음에 그대로 그냥 놓으시면은요, 자체적으로 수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말랑말랑해집니다.
음.
음.
네.
요거 버릴 필요 없이 같이 먹으면 더 좋잖아요.
음.
그래서 무말랭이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네네.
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무 이제 넣어야 되겠죠. 무 넣고요.
네.
그리고 단맛 나는 채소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양파잖아요.
양파 어.
음.
양파도 썰어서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그 애호박도 단맛이 많이 나던데
그쵸? 많이 많이 나요.
음.
여기다 넣는 건 좀 그런가요?
아니, 애호박 넣으셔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네,
어.
애호박도.
만약에 집에 애호박이 좀 넉넉하게 있다 그러면 듬성듬성 썰어서 큼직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아. 네.
자, 이렇게 대파도 조금 단맛이 나게 좀 넣어주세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올려요. 올리고 이제 국물을 부어야 되는데 어떤 국물을 붓느냐? 제가 생선에는 다시마 우린물보다 좋은 게 있어요.
쌀뜨물?
바로
쌀뜨물.
네.
쌀뜨물을 부으면 아무래도 맑은 국물이기 때문에 훨씬 더 국물이 잘 우러나요. 그래서 이렇게 부어주세요.
아.
맑은 국물 이렇게 부어주세요.
오, 또 쌀뜨물. 그건 한 3 번째 정도 물로 하는 게 좋은 쌀뜨물로.
그렇죠. 세 번째 쌀뜨물로 하시면 가장 좋아요.
네.
음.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아까 30분 동안 제가 재워놨던 우럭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네.
요거 넣어주세요.
음.
이렇게.
저는 그 네.
근데 여기 지금 맛술하고 국간장을 넣었잖아요.
네.
이렇게 털어서 넣으시는 게 더 좋아요.
네.
음.
왜 털어 너무 많이 이제 간이 들어가면 안 좋은가요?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국물이 탁해지겠죠.
음.
아.
자, 그래서 털어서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요것만 이제 끓일 거예요.
네.
자, 이제 요것만 이제 끓이는데 우리가 이때 이걸 넣어야 돼요. 뭘 넣냐면 바로 요거예요. 요 뭔지 아세요? 다진 마늘.
음.
마늘
다진 마늘 이거 저게 왠지 생강이지 않을까?
네, 다진 마늘을 이렇게 올려요.
음.
꽤 많이 들어가네요.
어.
네, 많이 들어가요.
어.
왜냐하면 이렇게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 맑은 탕이기 때문에 훨씬 더 깊은 맛을 끌어내거든요. 그리고 비린 맛도 없어요.
어.
그리고 여기다가 생강을 조금 다진 생강도 넣어주시는데 다진 생강은 아주 4분의 1 작은 술 약간만 넣어주셔야 돼요.
생강.
왜냐하면 너무 많이 다진 생강을 넣게 되면 아무래도 쓴맛이 많이 우러나요.
아.
그쵸.
그러니까 딱 요것만 넣으세요. 그래서 요걸 이제 바글바글바글바글 끓어요.
아.
음.
자, 근데 바글바글 끓이는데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제 간 맞춤을 해야 돼요. 그쵸?
네.
네.
어떤 간 맞춤을 하냐면 우리가 서산이나 태안반도 이쪽에 가면은 우럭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반건조 우럭 가지고 국찌개 끓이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음.
어.
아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럭 젓국이라고 드셔보셨어요?
우럭.
저도 못 들어봤는데 오늘
젓국
처음이에요?
못 들어본 게 많네요, 오늘.
처음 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우럭 젓국은 뭐냐 하면 바로 새우젓으로 간맞춤을 하는 젓국이에요.
아.
어.
어.
그래서 굉장히 맑은 국물만 빼기 때문에 보통 서해안 쪽에서 이렇게 젓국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젓국은 향토 요리 중에 하나예요.
어.
음.
그래서 제가 일부러 반건조 우럭이 조금 많이 나는 남해나 서해 쪽에 있는 반건조 우럭 가지고 이렇게 젓국을 하면 굉장히 젓국에서 나오는 그 얕은 맛이 있어서 우럭에서는 국물이 많이 빠지고 요 젓국 때문에 굉장히 간 맞춤이 잘 돼요. 그래서 꼭 요걸 준비하셔야
어.
아, 새우젓으로 바꿔 맛을 낸다?
돼요. 그래서 새우젓을 요따가 넣어주세요.
예.
이렇게 국물까지 같이 넣어주셔야 돼요.
네. 어.
아우, 맛있겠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부터 끓일 건데요. 여러분, 제가 여기서 또 퀴즈를 하나 안 내면 섭섭하잖아요.
네.
<laughs> 네.
자, 문을 열고 이 뚜껑을 열고 끓여야 될까요? 닫고 끓여야 될까요?
야. 자, 예인 씨 한번 갑시다.
아, 이건 늘, 늘 난제예요.
예인 씨. 예.
일단 처음에는 열어서 그 비린 향을 한번 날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닫아서 끓이는
열어서. 네.
네.
게 아닐까.
어?
오늘 100점.
그러네. 오.
이게 생선 요리이기 때문에 처음에 끓일 때 올라오는 맛, 잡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날려주시는데 그렇게 해서 센 불에서 5분을 끓여주시고 센 불에 이제 끓고 났다 이러면 뚜껑을 덮어서 30분 정도를 푹 끓이면
네.
음.
바로 이렇게 보약 같은 국물이 나옵니다.
아니, 지금 향이
와.
그래, 저게 뽀얗더라고.
무슨 사골국 같아요.
뽀얗죠?
예.
사골국 같잖아요.
와.
이렇게 보세요.
진짜 그러네.
와.
엄청 뽀얗죠?
예. 예.
네.
요게 바로 이 맑은 국이에요.
와.
이게 저게 강원도에 가면 우럭 가지고 미역국을 끓이는데 저것도
어머나.
그렇죠. 굉장히 뽀얗게
뽀얗더라고.
어.
늘어나잖아요. 그럼 살집은 어떤가 좀 볼까요? 살집 보세요.
어우, 그
어머.
예.
이렇게.
모양이 그냥 탱그라니 유지돼
그렇죠.
탱탱하네.
있어요.
자, 그랬으면 이제 여기에 이제부터 넣어야 될 게 있어요.
어.
어.
뭘 넣냐 하면 바로 이 두부예요.
아, 두부.
아, 두부.
이 두부를 넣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맛을 조금 내주시고요.
네.
음.
이렇게
두부가 들어가고.
두부 들어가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다 아시는 것들이에요. 요거 약간 붉은 색깔 내는 고추도 좀 넣어주시고요.
음.
음.
아, 홍고추랑.
홍고추. 그다음에 요건 청양고추거든요. 그래야 약간 좀 칼칼하잖아요.
네.
요거 넣어주시고요.
칼칼한 느낌.
그다음에 대파를 아까 넣었지만 이렇게 약간 국물에 같이 떠먹게 이렇게 비린맛도 없도록 이렇게 올려주세요.
음.
자, 그랬으면 아까 제가 뭘로 간했죠?
어.
젓국으로 간했죠.
새우 예.
네.
새우젓만. 그랬으면 새우젓이 간이 맞춘지 안 맞춘지 한번 봐야 되겠죠.
네네.
그러면 제가 지금 마스크를 써서 간을 못 보니까 우리 철규
네.
네.
씨가 요 간을 한번 봐주실래요?
네네. 네.
자, 어때요?
쪼끔 심심한 느낌이 있는데요.
그쵸?
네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뭘 넣느냐?
음.
바로 소금으로
소금.
음.
아.
간을 하는데 1 작은술 정도만 넣으시면 딱 맞아요.
아.
음.
아.
1 작은술.
마무리할 때 이제 소금.
네. 왜냐하면 이게 맑은 젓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간장을 넣게 되면 탁해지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새우젓으로 감칠맛은 살렸으니까 소금으로 마지막 간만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음.
자, 그랬으면 이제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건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뭘 해서 드리냐 하면 요게 쑥갓이에요.
어. 야.
음.
쑥갓을 마지막에 탁탁 올려서 드릴 거예요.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떠볼까요?
아, 쑥갓은 넣어서 끓이는 게 아니라 아, 뜬 다음에 그냥 그 위에다 올려서.
쑥갓은 마지막에 올려야 돼요. 이렇게 해서 두부 한 모랑 아까 들어갔던 무하고
와. 네.
예.
이렇게 해서 국물하고 이렇게 잡수시는 거예요.
야, 이거 국물이 아주 좋겠는데.
그렇죠? 아주 보약이죠.
예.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쑥갓을 이렇게
그 위에다가
아,
올려요.
아.
어.
이렇게 해서 잡수시는 거예요.
쑥까지 향까지.
예.
네.